동그라미, 세모, 네모, 하트, 별, 달, 반달, 마름모, 십자가, 타원, 긴 네모, 구, 원기둥, 삼각기둥, 사각기둥, 오각기둥, 육각기둥, 칠각기둥, 팔각기둥, 구각기둥, 십각기둥, 원뿔, 삼각뿔, 사각뿔, 오각뿔, 육각뿔, 칠각뿔, 팔각뿔, 구각뿔, 십각뿔, 정육면체, 삼각면체, 사각면체, 오각면체, 육각면체, 칠각면체, 팔각면체, 구각면체, 십각면체, 부채꼴, 사다리꼴, 구름, 파이, 화살표, 오각형, 육, 육각형, 칠각형, 팔각형, 구각형, 십각형, 평행사변형, 동그라미, 세모, 네모, 하트, 별, 달, 반달, 마름모, 십자가, 타원, 긴 네모, 구, 원기둥, 삼각기둥, 사각기둥, 오각기둥, 육각기둥, 칠각기둥, 팔각기둥, 구각기둥, 십각기둥, 원뿔, 삼각뿔, 사각뿔, 오각뿔, 육각뿔, 칠각뿔, 팔각뿔, 구각뿔, 십각뿔, 정육면체, 삼각면체, 사각면체, 오각면체, 육각면체, 칠각면체, 팔각면체, 구각면체, 십각면체, 부채꼴, 사다리꼴, 구름, 파이, 화살표, 오각형, 육각형, 칠각형, 팔각형, 구각형, 십각형, 평행사변형.